자, 안녕. 오늘은 어느덧 자, 삼과야. 자, 삼과 먼저 볼 거고 일단은 동사를 먼저 내가 표시하고 올 테니까 잠깐 정지하고 동사 표시하고 오세요. 자, 동사 표시 다 했는데 지금 잠깐 정지시키고 동사 얼른 형광펜으로 먼저 표시 먼저 하고 오세요. 동사 표시 먼저 하고 와. 그리고 나서 다시 재생 누르고 이제 정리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정리 한번 시작할게요. 자, 이번에 이 우리 이번 삼 과는 업사이클링에 대한 이야기고 그래서 안녕 클럽 멤버들, 그죠? 동아리 회원 여러분, 우리는 뭐를 한다? 너도 알다시피 여기서의 as가 조금 중요한데 as가 굉장히 여러 가지, 아유, 이렇게 두껍냐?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죠? as. 자, 그래서 여기다가 as를 잠깐 정리를 해볼게. as라는 게 접속사라고 쓸 때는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뭐 할 때 라는 뜻이라서 when이랑 바꿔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는 두 번째는 뭐라고 해야 될까? 뭐뭐 때문에로 해. 그러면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Because 같은 걸로 가능하겠죠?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뭐뭐 함에 따라, 따라, 뭐 할수록. 사 번은 뭐뭐 하듯이, 오 번은 뭐처럼, 뭐만큼. 자, 그럼 여기서 요렇게 다섯 가지가 있을 때 우리가 지금 저기 as you know는 무슨 뜻일까? 여러 가지 중에서 당연히 요거 사 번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너무 빠르면 항상 정지시켜 놓고 다시 되돌려서 다시 쓰고 와. 자, 그러면 넘어가서 볼게요. 자, 너도 알다시피, 저 너도 알다시피 뭐뭐 하듯이. 자, 올 이번 그 환경 이번 연도에 환경의 날은 뭐에 대한 거라고? 업사이클링에 대한 거다. 뭐뭐에 대한 업사이클링에 대한 것이다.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그죠? 여기도 talk about이 들어가는 거 각각의 그룹 이벤트 아이디어야. 그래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거냐 하면 each 뒤에는 단수 명사가 와요. 그래서 뭐가 온다고? each 다음에는 뭐 그룹의 요거. 그래서 each 다음에 요렇게 붙인 거예요. 이때 요거 s는 뭐뭐의죠. 나의, 너의 뭐 이런 것처럼죠. 자, 그래서 이때 that day는 뭐냐 하면 그 날이지.
그 날인데 이때 that day가 의미하는 건 어떤 거? 이번 연도의 요거 환경의 날. 그죠? 나는 우리가 여기서 목표 어법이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문법을 이제 조만간 만날 테지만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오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목적격 보어로 뭐를 쓴다고? to부정사를 쓰는 애들을 우리가 반드시 배운다는 이야기야. 요 문법은 어디서 배울 거야? 요 본문 말고 우리가 그 다음에 문법 같은 거 푸는 거 있잖아. 거기에서 한번 더 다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업사이클링의 의미를 해서 뭐야? 이해하기를 바래. 누군가 설명을 해주겠냐라고 했어. 그랬더니 누가 이야기를 했냐면 수미가 이제 이야기를 했네. 어, 제가 할게요. 그 업사이클이랑 단어는 뭐의 조합이냐면 combination은 조합 많이 들었죠. 업그레이드랑 recycling. Recycling은 재활용이잖아. 그죠? 근데 recycling은 뭐라 그런다고? 재활용이랑 업그레이드랑 같이 만나는 거, 약간 재사용 요런 느낌이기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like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것처럼 업사이 업사이클링도 좋다라고 할 때 우리가 good for 이렇게 쓰면 뭐뭐에 좋다 요런 뜻이야. 환경에 좋다. 업사이클링이 무슨 거니까 얘가 단수니까 여기가 is를 받는다 이런 것도 알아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네가 upcycle 할 때 그럼 얘 뭘로 바꿀 수 있다? 뭐뭐 할 때는 as로도 가능하니까 이런 건 조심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뭐 할 때냐면 만들어. 뭐로부터 만드냐. 여기 또 숙어가 많네요. Make A from B야. A를 A 뭐야? A를 B로 가지고 만든다. B로 만든다. A를 B로 가진, 그러니까 가지고 만든다가 조금 해석하기 이상하면 B로 만든다 이런 거야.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겠지. 좋고 더 새로운 더 나은 것을 뭐로부터? 오래된 것들에서 만든다. 요런 뜻. 자, 좋다. 그러면 각각의 그룹 이거 이야기를 해보자. 그리고 pay의 그룹부터 시작을 해보자. Let's 다음에 뭐뭐는 뭐, 그죠? 알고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 밑으로 내려가서 본문 이를 볼 거거든. 자, 여기도 동사를 먼저 표시할 거니까 일단 잘 따라오세요. 일단 이거 그냥 바로바로 볼게요. 동사를 바로 볼게. 그래서 아무래도 어렵 먼저 하는 거보다 내가 그냥 같이 갈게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is 그 다음에 여기 will use want sounds what about to make. We will also make and what brand we plan. Let's hear. 요렇다. 그죠? 일단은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얼른 먼저 표시하고 오세요. 잠깐 정지시켜 놨다가 표시하는 거 잊지 말고 정지시켜. 그죠? 자, 다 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제 지나가 볼게요. 자, 여기 위에서부터 볼게요. 페인의 그룹부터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그룹은 want 다음에 to부정사. 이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야. 목적격 보어는 아니고. 어쨌거나 want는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고 to부정사를 잘 받는다. 자, trashion show래. Trashion이 여기서 뭐라고? trashion이라는 게 옆에도 나오지만 조합이래. 뭐랑 뭐의 쓰레기와 패션의 이런 결합이다 라는 거죠. 그죠? 이거는 쓰레기죠. 우리는 사용할 거야. 이때 이거는 will이랑 같은 거예요. 우리는 쓰레기를 사용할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거 저번에 했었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거 무슨 용법이라고? to부정사의 부사적이다. 이런 거 배웠었죠. 한 번 나오면 계속 나온다고 했잖아. 자, 여기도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뭐가 온다고? to부정사가 온다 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서 숙어는 잘 봐야 돼요. 여기서 become interested in 이라고 하면 뭐뭐에 관심을 가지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도 조심해야겠죠. interested에 뭐 있다고? ed가 붙어 있구나. 이런 건 알아놔야 돼. 자, 그래서 through라는 거는 뭐뭐를 통해서죠. 그죠? 뭐뭐를 통해, 쇼를 통해서 업사이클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를 원하지. 어, 그거 되게 뭐, 이거 뭐뭐한 것처럼 들린다. 그죠? 이게 sounds fun 하면 뭐라고? 뭐뭐한 것처럼 들리다. 뭐뭐처럼. 근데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sound는 형용사랑 만나고 sound like는 뭐랑 만나고? 명사랑 만난단 말이야. 형용사 얘는 밑에 거는 명사. 근데 이, 그러면 얘가 fun이 왔다는 건 얘는 뭐라고? 명사야. 뜻이 뭐니까? 재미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fun 대신에 funny를 넣으면 될까요? 안 된다. 여기 명사 자리라서 funny는 안 돼. 그래서 자, 그러면 너의 그룹은 어떠냐? What about을 바꾸면 how about도 똑같아요. 너네 그룹은 어떠니?
Be going to도 뭐로 바꿀 수 있다고? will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악기를 만들 거야. 그죠? 악기를 만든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악기. 아까 나왔었죠. make 다음에 A from B 하면 오래된 것들로부터 A를 만든다. 우리는 드럼을 만드는데 뭘로부터? 오래된 플라스틱 바구니로 만든대. 그죠? 오. 우리가 바스켓은 양동이 같은 거겠죠? 자, 우리는 또한 만들지 뭐로부터? 요거 기타를 뭐로? 오래된 박스랑 그리고 뭐랑 고무줄이랑. 그죠? 고무줄로 만들어. 우리는 계획을 하는데 뭐를 계획하냐면 플랜은 여기 to부정사 받으니까 요것도 조심해야 돼요. 악기를 연주할 거야. 어디에서? 미니 콘서트에서. 고맙다 그러면 수미의 그룹에서 들어보자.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to부정사가 받는 것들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뒷장으로 넘어갈게. 자, 뒷장으로 넘어와서 여기도 동사를 표시해 볼 거예요. 자, 너무 빠르면 잠깐 정지시키고 오면 됩니다. 나도 내가 동사 표시하는 거 빠른 거 알아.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자, 그래서 잘 찾으러 와. 요렇다. 그죠? 자, 요거 동사 표시 지금 같이 했으면 하면 되는데 못했으면 잠깐 정지시켜 놓고 하세요. 그죠? 조금 기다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그룹은 뭐 계속 나오죠? 뭐 A로부터 뭐 만들어서 오래된 옷으로 가방을 만들었어. 예를 들어서 뭐 했다고? 청바지를 만들었대. Look at이라 그러면 뭐뭐를 보다야. 이 가방을 봐. 이것은 이 가방이겠지. 그리고 우리가 알겠지만 여기서부터 어머요, 왜 이렇게 두껍냐? <laughs> 여기서부터 아마 여기까지가 중요할 거야. 왜? 여기가 수동태니까. 우리가 문법 시간 말고 독해 시간에 능동인지 수동인지 맨날 구별하잖아. 그게 왜 구별해? 이제 드디어 시험 문제에 나오니까. 그리고 시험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거 삼 단 변화 왜 공부한다고? 시험 금요일날 왜 봤어? 이것 때문에 그래. 자, 이거 삼 단 변화나 아니면은 삼 단 변화 좀 외워야 되고 수동태에 대한 것들은 또 문법 시간에 또 배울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여기는 그 가방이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졌으니까 was made고 중요한 게 made도 물론 중요하지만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가 뭐? was야. 여기가 다 미래거나 현재잖아. 근데 여기가 was인 이유는 뭐라고? 보는 것보다 만든 게 먼저니까 여기가 was인 거야. 요거 조심해야 돼요. 자, 그거 멋있지 않니? 이거 다 똑같은 그 가방이야. 우리는 더 많은 가방을 만들고 그들을 팔아. 더 많은 가방들을 언제? 환경의 날에. Be going to 우리 이거 계속 나왔죠? 뭐라고 이거? will이다. 우리는 가 뭐야 할 거래. 우리는 줄 거래. 모든 돈을 어디에다 줄 거야? Nursing home에다가 줄 거다. 그죠? 요런 것도 뭐 많이 했었죠. 자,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 여기에서 보면 어우 그거 멋있다. 너의 아이디어가 정말로 창의적이구나. 창의적인. 그죠? 엄청 창의적이구나. 여기에서 are를 쓰는 건 뭐라고? 아이디어 쓰니까. 자, 나는 이거 wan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여기 잘 봐요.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want는 to를 달고 다녀야 된다 라는 거. 자, 했으면 요 밑으로 조금 내려와서 뭐 이제 그림은 생략하고 요런 걸 볼게요. 그래서 너는 필요한데 이런 걸 필요하대. 여기가 다 동사야. 요거 다 왜? 명령문이니까. 그죠? 자, 우리가 왜 주어가 없냐고? 명령문이라서 없다. 그래서 알면 된다. 자, cut off부터 보면 cut off는 무슨 뜻이야? 잘라내다죠. 그죠? 그죠? 그 청바지의 다리를 잘라. 그래서 다리 부분을 잘라. 여기는 한번 볼까? 오래된 청바지, 바느질 도구. scissor는 뭔지 알죠? 핀은 핀이고 얘는 단추. 그죠? 이때 얘는 꿰매다예요. 그죠? 바느질하다. 자, bottom 하면 어디야? 아랫부분. 바느질한대. 함께 붙인대. 그러면 뭐 한다고? 만들으래 뭐를? 어깨에 끈을. 어깨에 끈을 뭘로부터? 다리 하나로부터 어깨끈 만들어. 그럼 이제 뭐해? 꿰매야지 뭐를? 그 끈을 어디에다가? 청바지의 윗부분에다가 꿰맨다는 거야. 그죠? 끈을 청바지의 윗부분에다가 꿰매. 그런 다음에 decorate는 장식하는 거지. 어, 뭐를 장식한다고? 가방을 뭘로? 핀이랑 버튼으로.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하면 삼 과가 끝났어요. 그래서 정리 다 하고 그다음에 워크북 쓰는 거 잊지 말고 그리고 클래스 카드 숙제들도 있으니까 까먹지 말고 항상 하고 문법이건 뭐건 노, 뭐야 늦, 뭐 숙제로 해야지 뭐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내일 해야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날 바로바로 해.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 끝.